Bottom mid minion이 들어오기 전에 싸움을 걸어야 됩니다.
아, 근데 내가 포탑은 버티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됐죠?
네. 어, 이게 싸움을 걸지 못하면 그 캐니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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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니언.
전투예요. 어, 어디까지 단정, 십일 와!
그래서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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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어.
아니 지금 저거를
이걸 잡았습니다만, 잡았습니다만.
그래서 십일 마무리.
이 다음은요?
십일 마무리.
이 다음은요?
십일 마무리.
테디가, 테디가 잡혔어요.
와! 캐니언!
저걸 찬다고요?
아니, 이걸 잡았으면 광동 위험합니다.
아니 저걸 찬다고요?
저걸 어떻게 타죠?
이거를 타네요, 캐년이.
아니 어떻게 저걸 차요?
발로요.
와!
와, 발은 손보다 빠르다.
대단합니다.
진짜 어 이게
든 말든 어쨌든.
여기서 박아야 되긴 해요.
싸움을 걸지 못하면 캐니언 캐니언 캐니언.
어, 그래서 캐니언. 와! 와! 아니 캐니언 방금 뭐야, 미쳐.
이걸 잡았습니다만, 잡았습니다만.
아, 그리고 저기서 아니,
이 다음은요?
아, 근데 방금 캐니언 뭐임?
이 다음은요? 테디 잡혔어요.
와, 캐니언 방금 미쳤네.
저그 중국 중국 리신장인
저걸 찬다고요?
아, 진짜로.
그러니까 나 그거 봤어.
위험합니다.
아니 방금 자발리신 아니냐?
이거를 타네요, 캐년이.
아, Q 맞추고 와드 방어한 다음에 Q 타고 들어가서 상대가 끊을 거 예측하고.
아니 심지어 리신 펄도 있어.
아, 아, 그 와드 방어가 아니고
그거
뭐야 방금?
중간에
타워가면서.
어.
타고 가면서 그 날아가면서 궁 쓰는
어.
대단합니다.
게
진짜 거의 그, 그 나이키처럼 이렇게 날아갔죠?
아, 지렸다 진짜. 그러니까 이거지.
결국 클릭하는 속도보다 발이 더 빨랐어요.
Q 맞추고 W에서 Q 간 다음에 Q 가는 사이에 궁 쓴 거지.
물론 발도 손으로 클릭하는 거겠지만.
아,
아 몰라, 하여튼 중간에 콤보가 있어.
와,
그게 있어요.
궁 쓸 수 있는 콤보가 있어.
그 어떻게 하는지 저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Q 한 다음에 W로 상대 배치 끄는 거 예상해서 그 안 끊기는 각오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 배운 담기로 카르마를 타면서.
간 다음에 Q 날아가면서 궁.
아, 스마로 빨리 일단 스마로 뺐네.
와, Q바. 와, 씨발. 와, 이거는 캐니언 미친놈이다.
피해 바로 돼가지고.
어, 근데 진짜 저거 생각해서 파란색 막았으면 난 인정할게, 진짜로.
와, 아 맞네. 와, 스마트.
어, 어.
어, 나 저거 때문에 파란색 막았으면 인정할게, 진짜로.
아, 저희 뭐 이거 담원 없가 아니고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캐니언 말이 안 돼.
어, 보자 이거.
와, 씨발 이거 뭐.
와.
와. 아, 아 방금은 이번 시즌 최고의 장면인데?
어, 근데 이거는
아, 이번 시즌 최고의 장면이었어 방금.
아, 이거 진짜로.
아, 이거 진짜로 말이 안 돼.
좋습니다.
아, 근데
Oh my god. What? That was sick. Did he smite off Sivir's spell shield as well? He smites the spell shield as well? Holy fuck. That was crazy. He W's here to dodge Gragas. Oh my god, that was sick.